안녕하십니까. 한중교류촉진위원회 위원장 이창호입니다. 요즘 제가 시간이 좀 되어서 유튜브를 즐겨요 시청하는 그런 어떤 과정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 제가 참 이상한 느낌을 받고 있는 것인데요. 한국과 중국에 대한 어떤 이 유튜버들이 과연 중국을 얼마만큼 알아서 이렇게 비판과 비평을 하는지 사실 저는 조금은 좀 이해가 가지 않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은 중국은 5,000년 역사가 대한민국과 동일하게 이어진 큰 나라이기도 합니다. 남한만 따지게 되면은 무려 97배나 큰 나라이죠. 가끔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중국을 설명할 때에 코끼리라고 하는 동물을 이야기하죠. 코끼리가 얼마나 크고 위대합니까? 보통 중국에서, 물론 저는 뭐 중국에서 사는 것은 아니었습니다만은 가끔 중국에서 생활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1년에서 5년 생활하신 분들은 중국을 아주 큰 코끼리를 이야기하면서 코끼리 전체를 이야기하고요. 5년에서 10년 정도 사신 분들은 코끼리 앞다리만 <laughs> 이야기한달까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한 10년에서 20년 사신 분들에게 물어보면은 중국에 대한 어떤 평가와 비평을 그다지 하지 않는 것을 가끔 봅니다. 예컨대 오늘 제가 갑자기 이 동영상을 혼자서 찍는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98년 이후에 중국과 함께 한중 교류 촉진을 현장에서 경험한 저로서는 이제 이걸 좀 바로 잡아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어떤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중국은 한족이 약 92% 정도의 형성된 나라입니다. 그리고 소수민족이 56개 민족으로 되어 있죠. 이런 어떤 방대한 나라를 가지고 우리 한국과 중국의 어떤 유튜버들이 이런 식의 현상의 평가라고 하는 것은 조금 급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 전 여러분들 알다시피 헝다라고 하는 뭐랄까요, 그 건축의 어떤 회사가 무너졌다 해서 우리 한국 언론들은 정말 이구동성으로 이제 중국이 무너졌네라고 이야기하지만, 내부적 사정을 들어가 보면은요, 헝다 같은 그룹이 약 500개 이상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그런 중국이 어떻게 무너지겠어요, 여러분들요. 참 제가 답답하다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제가 생각해 봅니다. 제가 이렇게 주장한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중국 관련된 도서를 또한 논문을, 도서는 제가 7권 이상 제가 발표했던가요. 시진핑 리더십, 시진핑 위대한 중국을 품다, 팍스 차이나, 또한 백세보감, 그리고 생태문명, 그리고 마오쩌둥 평전, 덩샤오핑 평전, 이런 다양한 서적을 쓰면서 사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책 한 권을 쓴다라고 했을 때에 얼마나 많은 자료라든지 시간이라든지, 사실 제가 임플란트를 <laughs> 많이 했습니다만은 이를 악물고 거기서 끌어낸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 한중 관계는 올해 32주년입니다만은 어떨 때는 약 한 35% 이상 한중 관계가 좋아질 때가 있었습니다만은, 지금은 어떤 통계를 보면은 제가 보니까 뭐 8%에서 9% 좌우 오고 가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은 지역적으로 중국과 함께 있는데 어떻게 이사갈 수 있겠어요? 이사갈 수 없는 한중 관계의 어떤 지정학적 측면에서 같이 갈 수밖에 없다는 소리죠. 그래서 존경하는 유튜버 여러분들도 중국을 이야기할 때 좀 더 전문가들에게 조언도 좀 받으시고, 일방적으로 본인이 베이징 몇 번 갔다 상해 몇 번 왔다 갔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유튜브에서 그걸 중국이 모두 다 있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어딘가 모르게 좀 선부적 부분에서 잘못된 판단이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국 역사를 보십시오. 전 세계적으로 천하통일의 어떤 공적인 부분에서는요, 많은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에서는 이런 어떤 다양한 부분에서 미흡한 어떤 평가들은 좀 지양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제가 두서없이 어제 유튜브를 한 서너 개를 시청하다가 아침에 좀 일찍 출근해서 몇 마디 이야기합니다. 즉, 중국을 볼 때는 방금 제가 서두에 이야기했듯이 코끼리 전체를 보고 평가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 국내에서도 국내에 정말 중국 전문학자들은 어떻게 이렇게 평가하던가요? 그렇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요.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하셨을 때에 어떤 한쪽의 유튜버의 이야기를 듣고 그쪽으로 치우쳐서, 또 어떤 한쪽의 언론을 가지고 주장한 걸 치우쳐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양식을 지닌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이런 가끔 이야기를 합니다. SWOT 분석이라고 하죠. 장단점과 위기와 기회를 잘 그 변별력을 가지고 분석해 보면은 중국을 바로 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제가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저 책 가운데 뭐 책 이야기에서 그렇습니다만은 중국 문화를 알면 중국이 보인다. 이 개괄적인 어떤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만은 한번 그 책을 읽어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중국을 보는 어떤 눈이 좀 달라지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떤 원고가 있어 제가 촬영한 건 아니고요. 어제 저녁 유튜브를 한 3개 정도 시청하면서 오늘 아침 이야기는 반드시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제가 그냥 아무 두서없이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중교류촉진위원회 위원장 이창호였습니다. 再见.